안녕하세요. 당신의 인생 노트북을 노리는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ASUS 젠북 유엑스 삼삼일 유에이엘입니다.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. 씨피유는 아이 세븐 팔오오공 유 일 점 팔 기가헤르츠, 램은 디디알 쓰리 팔 기가바이트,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카드네요. 유에이치디 육이공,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버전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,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십삼 점 삼 인치, 해상도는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, 배터리 용량은 오십 와트시, 무게는 구백팔십 그램이고요. 키보드는 백라이트가 적용된 블록 키보드, 색상은 핑크, 기타 특수기능으로 미 국방성 유에스 Military Test를 합격했고요. 지문인식 센서를 갖고 있습니다. 가격은 백이십만 원대고요. 이천십팔 년 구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으로 선정된 제품입니다. 네, 그럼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전면에는 번쩍번쩍한, 어, 크롬 느낌에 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ASUS 로고가 양각으로 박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빛이 나죠. 아무래도 고사양의 노트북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방열, 어, 쿨러, 쿨링 기능이 좀 많이 빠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스피커로 보이고요. 이쪽에 아주 작게 방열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한 손으로 한번 열리는지 확인해 볼게요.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노트북 중에서 가장 쉽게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이, 어, 많이 열어봐서 뭐 힌지가 닳아서 뭐 약해져서 그런 열리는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부드럽게, 무게가 얼마 안 하는데 일 킬로그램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힌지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되게 놀랍네요. 힌지의 각은 이 정도, 일반 사무용 노트북이 젖혀지는 정도인 것 같아요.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서 십삼 점 삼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요. 어, 베젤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뭐 두께는 얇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에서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상단에 에이치디캠이 보이고요. 바로 내려가면 키보드가 있는데요. 키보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열 키보드고요. 상단 function 키들은 일반적인 버튼보다 좀 작은 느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방향키도 미니멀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. 이런 버튼은 좀 누르기가, 문서 작업할 때 누르기가 상당히 어렵죠. 그 밑으로 하만카돈 로고가 있는데요. 하만카돈에서 오디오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옆으로 이렇게 버튼이 있는데 이게 버튼이 아니라 지문인식 센서입니다. 윈도우 텐부터 Hello Window라는 기능이 있어요. 지문을 통해서 로그인하는 방식인데요. 그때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페이스바 밑으로 터치 패널이 보입니다. 터치 패널은 멀티터치가 가능하고요. 하단에 물리 버튼이 양쪽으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십삼 점 삼 인치 노트북 치고, 어, 터치 패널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. 그러면 한번 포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왼쪽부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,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한 개가 있고요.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 C타입 단자가 있습니다. 반대쪽에는 왼쪽부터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, 그 옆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와 이어폰을 지원하는 단자가 있고요. 어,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네, ASUS 젠북을 테스트하는 중입니다. 이렇게 영상을 두 개를 돌리면서 웹서핑도 하고 사진도 띄워놨는데요. 뭐 버벅임 없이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영상도 끊임없이 잘 돌아가고 있고요. 네, 그래픽카드는 내장형 유에이치디 육이공이지만 롤 중업 정도는 돌아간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ASUS 젠북을 살펴봤습니다. ASUS 젠북의 두께가 십삼 점 구 밀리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도 오십 와트시밖에 안 됩니다. 하지만 고효율의 배터리를 탑재했다고 하는데요. 향상된 배터리 충전 기술을 통해서 사십구 분 만에 육십 퍼센트의 충전율을 보인다고 합니다. 구월 새학기를 맞이해서 노트북이 필요하시다면 ASUS 젠북처럼 전충전 노트북을 고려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. 이상 노리다의 홍석표였습니다.